자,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처음에 공부, 제가 공부할 때 이 공부, 이거를 공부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했을 때 제 아는 일은 그냥 열심히, 열심히 뭘 어떻게 하라고. 한 발을 드-, 내디뎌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머리, 허리, 꼬리 다 잘라버리고 팔다리 잘라버리고 가운데 토막만 딱 주고 이게 테마주다, 정치주다, 이게 기업, 어? 재무가 좋다, 뭐 이게 다음에 뭐다 뭐다 막 하는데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예요. 아무것도. 응? 이게 거래량이다, 이게 뭐다. 아니 처음에 모르겠는데 아 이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공부하다가 제가 느낀 것이, 아 이렇게 초등학생처럼 가르쳐주면 알지 않을까 해서 제가 공부한 과정을 다시 리셋을 해서 예쁘게 예쁘게 다시 정리를 해서 이렇게 가르쳐 드리다 보니까 사실은 저는 거의 이렇게 즉석 강의를 많이 해요. 물론 이제 요즘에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드리는데 또 이거 이외 강의할 때는 뭐 이렇게 즉석으로 막 하는 강의들이 있어요. 자, 지금 우리 강아지가 으르렁 거리는데 두 마리인데요. 쟤네들이 모녀예요. 자, 저 강아지들이 소리를 안 냈으면 좋겠다. 그쵸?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부하면 좋겠구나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강의해주면서 아, 이거 보면 다 나와 있네. 아, 복잡하지 않네. 팩트만 가르쳐 드린, 드리는 거예요. 개념만. 그러니까 개념만 알면 되지 너무 깊이 깊이 파고들어서 이거를 논문 쓰듯이 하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이거 공부를 시켜놨더니 논문을 쓰고 있어요. 너무 깊게. 뭐 그 말은 나도 잘 모르겠어. 아, 우리 강아지가 저렇게 싸우는데 저걸 어찌할까요? 음, 웬만해선 저렇게 안 싸우는데 오늘은 좀 싸우네요. 자, 개념만 알면 되는데 팩트만 알면 되는데 너무 그냥 이렇게 사족을 많이 들여서 하지 말고 간단 명료하게 그런 것만 알아봅시다. 자, 여기 우리 여러분들 중에 논문 쓰고 싶으신 분 안 계시죠? 논문 쓸 필요 없습니다. 그 회사를 운영하고 싶은 계세요? 그 회사 운영하고 싶은 분 계세요? 안 계시죠? 자, 운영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그냥 잠시 그 회사에 그 주식에 내 돈을 투자라고도 물론 하겠지만 저는 투자보다 그냥 내 돈을 잠시 맡겨놓는 게 아닐까요? 뭐 일 년도 아니고 삼 개월, 이 개월, 한 달, 일 년이라 할지라도 일 년 투자라기보다 일 년 동안 맡겨놨다가 그동안 수익이 창출이 되면 나는 그걸 가지고 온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볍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내 돈을 맡겨놔서 와, 여기서 내가 투자를 해서 이 기업이 승승장구해서 얼마 기업이 되고 우리가 다 이렇게 파악할 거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는 그 기업을 전부 다 살 돈은 없어요. 그냥 잠시 조금 내 돈을 그냥 맡겨놓는 거지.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가 미국, 미국처럼 그렇게 막 오래 가져갈 수 있는 십 년을 가져가고, 그쵸. 이래서 막 천배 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일, 이 년 그냥 몇 개월 그냥 맡겨놓는 것 뿐이에요. 좋은 주식 사서 수익을 내려고 잠시 맡겨놓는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이게 변화가 되고 틀어지면 바로 정리를 하고 다시 옮겨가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여기서 사족이 좀 길었는데요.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에게 그, 그거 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제가 항상 그랬죠. 수업하기 전에는 어디에 앉아 있어라? 어디에 앉아 있어? 어디에 앉아 있으라고 그랬어요? 수업하기 전에 어디에 앉아 있어라? 자, 여기. 그쵸? 네이버 컴퓨터 앞에 앉아서 열어보세요. 그랬어요. 자, 그럼 뭐가 보여요? 그럼 뭐가 보이나요? 자, 그랬더니 뭐가 보여요? 종목 검색란이 보이죠? 종목 검색란. 종목 검색란이 보입니다. 증권을 클릭하면은 종목 검색란이 보여요. 그쵸? 자, 어디 한번 볼까요? 그게 뭐 어디가 있는지 지금 제가 어, 준비를 안 한 상태에서 그냥 잘라서 올려봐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이렇게. 음, 다시 네이버에서 다시 한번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제일 처음에 잘라 넣으면 뭐가 보인다? 자, 여기 증권이 보인다 그랬죠? 뭐 이거는 이제 다 아시죠? 다 아실 거예요, 이거는. 그죠? 이건 다 아실 겁니다. 어디 갔을까? 음. 자, 이거는 다 아시죠? 이건 다 아시는데 어디 볼게요. 그 다음에 증권을 클릭하고 나면은 뭐가 보여요? 종목 검색란이 보입니다. 그렇죠. 여기 종목 검색란이 보여요. 그렇죠. 여기에 이렇게 종목 검색, 검색란이 보이고요.
클릭하면은 종목 검색란이 보입니다. 그렇죠? 종목 검색 보여요. 여기다가 우리는 뭐를 클릭을 해볼까요? 제이씨현 시스템을 쳐보자고 그랬죠? 지난번에 한 거를 같이 제가 해보는 거예요. 제이씨현 시스템. 제이씨현 시스템을 치면은 제이씨현 시스템을 치면은 뭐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여기 이렇게 이게 나왔어요. 그쵸? 나와서 얼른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자, 삼 개월을 삼 개월로 올려보라 그랬죠. 삼 개월로 올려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삼 개월 올려봤더니 삼 개월 올려봤더니 이렇게 자, 저점에서 고점 올라간 게 이렇게 보이죠? 여러분 보여요? 안 보여요? 이렇게 보이죠? 자, 이거를 과연 삼 개월 전에 우리가 샀다면, 물론 삼 개월도 안 됐죠. 이거 삼 개월도 아직 안 됐습니다. 삼 개월 안 됐어요. 얘가 왜 안 나올까? 오케이. 자, 삼 개월도 안 돼서 이렇게 얘가 많이 급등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수업하기 전에, 수업하기 전에 했더라면은 아마 얼마나 많이 먹었을 수 있었을까? 수업, 수업하기 전에 먹었다면은 올라가기 전이었겠죠. 아마 그날이 제가 알기로는 여기였었어요. 여기, 여기. 여만큼 했는데 아마 이쪽이었, 여기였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였어요. 여기. 요때 제가 아, 이거를 한번 수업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뿅 올라갔었죠. 그리고 내려왔다 다시 했는데요. 자, 이렇게 보는데 음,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가죠, 여러분. 이해가 가죠, 여기까지. 이해 안 가세요? 자, 여기까지 안 가면 공부할 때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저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이렇게 검색하는 것까지는 모두가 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 보면은 자, 기준적으로는 여기까지는 삼 개월, 요 삼 개월 전에 최저점에서 최고점 올라가는 것만 공부를 했고 최저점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것만 찾아라 그랬죠.
요거는 기본 공부예요. 가장 기본 공부. 기본 공부입니다. 기본 공부. 이거는 이제 조금만 해도 제가 지금 조금 더 많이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는데 십오 퍼센트만 올라간다면 이 정도만 올라가고 나서 차, 우리가 샀다면 이거만큼 엄청 많이 많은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종목이 아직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보시고, 그러면 여기서 보면 대체 우리는 뭐를 봐야 될까? 그렇죠? 뭐를 봐야 될까요? 자, 이 정도 보면은 뭔가 조금 눈에 보이는 게 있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나하나 또 볼 거예요.